안녕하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 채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저희 집 국화예요. 국화가 너무 예쁘게 피어가지고 공유하고 싶어서 채널을 얼른 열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저희 집 현관에다가 제가 저희 청에 있는 분들 모두 다 보시라고 이렇게 국화를 심어놨어요. 지금 보신 요 작은 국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집에서 안방에서 제가 혼자서 보고 있고요. 뒤쪽에 보시는 것은 바질입니다. 바질을 지금 목질화 시켜 가지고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고요. 저희 집 안방입니다. 안방에서 제 국화를 이렇게 해서 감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거리대에서 초로 마삭이죠. 허브입니다. 자, 허브 종류인데 향기가 너무 너무너무 좋습니다. 보시는 것도 똑같은 바질을 목질화 시켜 가지고 저희 집 제브리나 자주 다개비죠. 자주 다개비랑 그리고 가재발 선장이 지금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저희 집에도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대롱대롱해서 이제 안방에서 매달려 키우고 있는데요. 아마 이제 요번 12월 달쯤 되면은 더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저희 집 거리대에서 이제 또 예쁨을 뽐내고 있겠지요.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채널을 열어놓은 거는요. 저희 이제 큰언니네 다육에서 2000명 감사 이벤트를 합니다. 많이 힘들고 지쳐 있는 저희 큰언니네 다육에게 힘을 좀 실어 주시고요. 이벤트 상품들이 너무도 짱짱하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 중간중간에 이벤트 상품을 넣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보세요. 이벤트는 너무도 짱짱하답니다. 우리 큰언니네 다육네에 들어가서 동참해서 큰언니에게 힘과 용기를 주자고요. 너무 힘들어하시는 저희 큰언니에게 이렇게 예쁜 게 피어있는 국화도 보시면서 힐링하시라고 큰언니 힘내시고요. 저희 언니.
2,000명이 넘는 회원들이 있잖아요. 크런이네 다육님 힘내세요. 힘내시고 이렇게 예쁜 국화 보시면서 힐링하세요. 그리고 저희 김코스모스님 300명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분한테도 힘과 용기를 내주자고요. 김코스모스님한테도 제가 중간중간에서 영상을 담아 드릴게요. 300명 이벤트인데요. 김코스모스님 같은 경우에도 너무도 예쁘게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가지고 진짜 부럽더라고요. 방이 자체가 남향이다 보니까 햇빛이 얼마나 예쁘게 들어오는지 하나하나 소개를 너무너무도 잘해 주셔가지고요. 그분처럼 이렇게 그분한테도 김코스모스님한테도 바칩니다. 이렇게 예쁜 저희 집 국화를 이벤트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앞으로 승승장구 쭉쭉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크런이네 다육님 그리고 김코스모스님 앞으로 앞만 보고 달려가십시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감사합니다.